자, 이 동영상을 듣기에 앞서서 조 나누기를 못하는 친구들은 조 나누기 동영상을 보고 오세요.
보고 오세요.
아, 좋아요. 자, 이제 봐봐. 여섯 개의 과일이 있어. 사과, 딸기, 바나나, 포도, 뭐 있니 또? 배, 오렌지.
어, 오렌지.
이렇게 여섯 개 과일이 있어. 뭐야, 사람이 또 에이비씨네. 이런 젠장. 자, 사, <laughs> 사과, 바나나, 배, 복숭아, 앵두, 뭐 있었다고?
네. 네.
오렌지. 이렇게 과일이, 야, 근데 이렇게 하니까 과일이 꼭, 아이, 아, 모르겠다. 왜, 하여튼, <laughs> 여섯 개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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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알아서 듣겠지, 뭐, 그치?
네.
자, 사과. 한글로 쓰자. 배, 바나나, 오렌지, 딸기. 하나만 더.
앵두.
어, 그래, 앵두. 이렇게 여섯 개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세 사람한테 나눠줘야 돼.
네.
오케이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여섯 개를 두 개, 두 개, 두 개로 분할한 다음에
네.
사람한테 주면 되겠지?
네.
그 다음에 또는 세 개, 하나, 하나 이렇게, 어, 세 개, 하나, 하나는 안 되는구나. 세 개, 두 개, 하나 이렇게 나눠서 사람들한테 주면 되겠지?
네.
자, 마지막 하나는 네가 해봐. 또 어떻게 나눠주는 방법이 있을까?
음,
네 개, 하나, 하나 이렇게 나눠줄 수도 있어요.
아, 네.
이해됐습니까? 자, 이거 말고 또 있나요?
네.
아, 또 있냐고요.
아니요.
이게 다거든요.
없어요.
어, 자, 이제 잘 봐. 그러면 저 여섯 개의 과일을 두 개, 두 개, 두 개 조를 나눌 거야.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 곱하기 삼백분의 일 이렇게 됐죠?
네.
그리고 이 이렇게 나눴다고 해봐. 이렇게 나눴으면 이거를 영혜, 서진이, 태범이한테 나눠줘야 되잖아.
네. 네.
나눠주는 방법이 몇 가지야?
삼 팩이죠.
세 가지.
뭔 세 가지야. 옆에 있으면 한 대 맞아야, 한 대 맞아야 돼. 자, 삼 팩이죠.
네.
이거 주, 이거 줄 수 있는 사람 몇 가지야? 이거, 이거 줄 수 있는 사람이 영혜, 서진이, 태범이 셋 중에 하나잖아.
네.
그리고 얘 줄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고 얘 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죠.
네.
그래서 삼 팩이야. 자, 이게 일 대일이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안 된다고 하세요.
아, 네.
자, 이제 요번에는 세 개, 두 개, 하나로 나눌 거거든. 이제 니가, 니가 불러봐. 시작.
육 씨 일, 오 씨 이, 삼 씨 삼 곱하기 삼 팩? 네.
그거
아, 밑에도요. 네. 음, 육 씨 일, 오 씨 일, 사 씨 사, 삼 팩.
B 크기가 같은 조가 두 개가 있지.
아, 아, 이, 이 팩분의 일.
그렇지. 근데 이거 계산해서 답이 나와야 되는데 녹화 멈추고 계산 좀 해보자. 자, 계산을 해봤는데 오백사십이 나오네요. 요거 연습 좀 해야 돼. 이거 조 나눈 다음에 다시 그 분배하는 분할 및 분배 문제라고 하는 거거든.
네.